안녕하세요, 에녹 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기 안쪽으로 에녹 씨, 그 아니 그늘로 들어가주세요. 그늘로 에녹 씨.
아, 너무 더우시니까 네, 그쪽으로 갈게요.
와우! 이거 최고! 유진이 너무 좋아하겠다.
에녹은 역시 젠틀맨이야.
에녹 씨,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
에녹 화이팅!
잘생겼어요.
에녹 씨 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 하트.
하트.
나 친해 중에서 에녹이 제일 좋더라.
아유, 진짜?
에녹 씨 혹시 볼하트도 되시나요? 네. 오늘 녹화 화이팅 한번 하고 가세요.
에녹님, 우리 전유진 같은 잘 챙겨야 돼요. 그럼요. 네, 화이팅!
아마 유진이가 절 챙기지 않을까 싶어요.
아우, 화이팅입니다.
에녹 화이팅 하세요.
에녹 씨.